오늘 말씀의 제목은 왜 다른 제사장이 필요했는가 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방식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굳이 바꿀 필요가 뭐가 있는가? 히브리서 7장 11절은 바로 그 질문을 정면으로 다룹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우리에게 묻습니다. 만일 이것으로 충분했다면 왜 다른 제사장이 필요했겠는가? 요즘에 교회가 세상 표현을 따르자면 자꾸 하얀길에 접어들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만큼 교회를 유지하고 또 교회가 예전의 방식으로 교회가 부흥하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얘기가 지배적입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진지한 고민을 하면서 조금 특화된 그런 내용을 얘기하면서 거기에 집중하며 교회를 풍성하게 그렇게 다듬어가는 그런 교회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척교회들은 그쪽으로 자꾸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게 교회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단촐화됐다거나 아니면 이건 조금 너무 지나치다라고 생각하면서 거부하는 그런 사태도 얼마든지 일어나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럼 도대체 교회는 어디까지 그 전통을 지키고 교회는 또 어떻게 개선을 해 나가는 것이 옳은가 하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아주 갈등의 갭이 상당합니다.
제가 어릴 적에 생각했던 교회의 모습하고 지금 제가 개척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은 교회의 이 갭이 너무 커졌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뭐가 문제일까? 사회는 기하급수적으로 막 변해가고 있는데 교회는 너무 뒤처져서 자기를 유지하려고 하니까 젊은이들이 자꾸 교회를 떠납니다. 그래서 고령화된 교회가 점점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심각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 교회는 어떤 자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교회를 변화시켜 가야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그게 건강하고 좋은 생각인데, 거기에 대해서 뚜렷하게 교회는 이렇게 변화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문이나 그런 생각들을 감히 함부로 막 얘기하지 못하고 있는 게 우리 한국 교회의 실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나름 좋은 그런 의견을 제공받을 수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레위 제사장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 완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제사장에게 순종을 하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레위 계통의 제사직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지킬 것을 그렇게 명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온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으로 완벽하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보다는 하나님께 그 거룩함을 지키는 그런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제사는 죄를 덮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죄를 제거하지는 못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제사, 계속해서 필요로 하는 속죄 사역, 끊임없이 남는 백성들의 죄의식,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통 분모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레위 제사장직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임시적인 장치였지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사람은 없는 듯 싶습니다. 무조건 레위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정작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그 백성들 마음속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다른 제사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을 집어넣는 것은 그 제사장을 허락한 하나님의 실패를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아주 매우 조심스럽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었겠는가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겁니다. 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한 다른 제사장 얘기를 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계획을 수정하겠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처음보다 아니면 처음부터 더 나은 것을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그 제사장 제도가 실패했느냐? 그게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다른 방법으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 기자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제사장직의 변화는 율법의 변화를 동반하는 겁니다. 제사직이 변화되면 율법도 반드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게 12절 말씀이에요.
이 구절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면, 자칫 잘못하면 아주 급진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사장직과 율법은 분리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위의 제사장은 모세 율법의 핵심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사가 바뀌면, 제사의 그 제도가 바뀌면 율법도 바뀐 채로 적용이 되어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장직을 얘기하려고 하면서 왜 이 율법적인 제사 직분이 바뀌어야만 하는가? 그보다는 왜 이 율법적인 제사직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지요. 그래서 율법을 조금 고친 것이 아니라 질서를 완전히 바꾸어도 죄 문제는 가릴 수 있어요. 제사 그 직 변화시켜가면서 율법을 그렇게 거기에 적용해가면서 얼마든지 시대 상황에 따라 그 죄 문제를 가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 가지고 그리고 제사직을 가지고 죄 문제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제사장, 모든 인간들의 죄 문제를 완전히 없애는 그런 제사장직이 필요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따로 준비해야만 됐던 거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다른 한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임을 이미 앞 구절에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단적으로 얘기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대제사장 역할을 해야만 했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바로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레위 지파들을 통해서만 이어져 내려가는 그 제사장직을 이어받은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니잖아요. 유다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유다는 왕의 지파잖아요. 다윗 왕의 지파입니다. 어떻게 얘기하면 제사장과는 무관한 지파입니다. 제사장이 될 수 없는 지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제사장직을 맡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율법을 따라 주어진 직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율법 위에 계신 분이다. 율법이 시대를 따라 어떤 제도를 따라 변화되는 것과는 무관하게 우리 주님은 이 제사장직을 맡아서 독특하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의 그 지파를 따라 전수되던 제사장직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다른 한 제사장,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속죄 사역의 정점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레위 지파와 상관없는 멜기세덱의 지파를 따른 다른 한 제사장이 되심으로 인해서 모세는, 율법의 대표인 모세는 유다 지파의 제사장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는 그 침묵을 깨고 등장하신 겁니다. 이것은 율법을 거스른 사건이 아니라 율법은 초월한 사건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사건을 우리들에게 조심스럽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충분하지 않은 것에 기댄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그것으로 만족하며 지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을 좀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그리고 교제를 나누고 헌신하는 그런 반복되는 그 형식에 익숙해짐으로 내가 믿음 생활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익숙한 내가 그런 예배 생활을 통해서 은혜를 얻었던 그것이 마치 내가 이 세상에서 추구해야 될 최고의 신앙 모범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쌓아온 그 신앙의 그 모든 경력들이 나의 진정한 자랑거리고 나의 진정한 그런 의기양양하게 만드는 내 신앙의 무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걸까요? 그 신앙생활 속에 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 마음의 자부심에 반복되는 그 형식과 그 모든 태도, 그것이 마치 신앙의 최고봉인 양 생각하고 있다면 착각이다, 그런 얘기예요. 거기에 예수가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찬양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기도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 신앙 생활을 유지해 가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떤 그런 신앙 경력, 태도, 형식, 이게 마치 내 믿음의 진수인 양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 믿음의 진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혹시 예수를 내가 내 신앙을 유지해가는 어떤 보충시켜주는 알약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14절 이 말씀 가운데서 아주 단호하게 얘기하고 싶어하는 게 뭐예요? 예수는 보완제가 아니라 예수는 우리가 온전히 추구해야 되는 진정한 나의 전부여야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모습 가운데에서 예수가 빠져버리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이 율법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그 율법을 따라 선하게 사는 것처럼 그런 행실을 내가 많이 쌓아서 다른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빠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빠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다면 그 사람은 멜기세덱을 따른 다른 한 제사장의 그 놀라움을 아직 모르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미 더 나은 길이 열렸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옛 제사장 직은 충분하지 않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다른 제사장이 필요했다. 그 제사장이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다 이거. 율법을 통해서 죄는 가릴 수 있지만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그게 제사장이 해야 되는 문제인데 그 제사장직을 온전히 감당해냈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한 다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정한 하나님과 나 사이에 계신 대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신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7장 후반절에 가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을 다 충분히 채워주고도 남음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 충분하지 않은 것에 안주하지 말게 하시고 이미 열어놓으신 더 나은 길, 온전한 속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길, 예수 안에 있는 그 길을 내가 붙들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자랑이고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생명의 역사고 예수님만이 나의 온전한 영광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새롭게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 나의 신앙생활의 중심에 계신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더 나은 신앙생활의 모습을 찾아낼 수 있고 그렇게 또 찾아가야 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풀어가야 될 교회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신앙생활의 중심에 자리하고 계시는지를 꼼꼼하게 들여다보면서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로만 진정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멋진 신앙의 해답을 찾는 복된 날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